자, 여러분 이제 인센스 만들기를 할 건데, 인센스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향이거든요. 사원이나 이런 데서 쓰는 향을 말해요. 근데 요거를 우리가 어, 벌레가 싫어하는 유칼립투스 향이라든가 천연 아로마를 이용을 해서 어, 모기 퇴치를 하면서 우리 어, 비염이라든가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좀 안 좋잖아요. 그럴 때 태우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리드, 여러분들한테는 제, 선생님이 그 나무 모양의 구멍이 조그맣게 뚫려 있는 걸 보냈을 거예요. 거기에 요, 요 끝부분 있죠? 대나무, 요거 대나무예요. 대나무 끝부분을 꽂은 다음에 불을 이렇게 이렇게 불을 붙여주면, 이렇게 불을 붙여주면 꺼주잖아요. 그럼 이렇게 향이 나요. 요거가 어, 벌레들이 싫어하는 그런 향과 어, 페퍼민트라든가 아까 처음에 설명했듯이 유칼립투스 같은 이런 천연 아로마를 이용해서 우리가 요거 비염에도 좋고 어, 여름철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인센스를 만들도록 할 거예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켜놓기만 하면 돼요. 자, 재료 다 꺼내셨나요? 보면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대나무 심지예요. 그래서 요 대나무 심지를 다 꺼내서 준비를 해주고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 세 가지의 색소를 넣어드렸을 거예요. 노란색, 핑크색, 블루 색깔. 블루색은 지금 요 인센스 베이스에 넣어주면 어, 녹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옐로우는 노란색, 그 다음 핑크는 핑크 색깔이 나와요. 어떤 색을 할 건지 결정을 하시면 되세요. 선생님은 핑크로 해볼게요. 눈에 좀 잘 보이는 핑크. 그리고 준비물이 인센스가 되는 베이스. 요거는 나무의 심지에 있는 분말과 어, 그 풀처럼 접착 그런 효과가 있는 분말을 같이 섞어준 거예요. 여기에 에센셜, 유칼립투스와 페퍼민트가 들어가져 있는 향 에센셜하고요. 천연 아로마라고 해요. 그거랑 물, 물이 필요해요. 일단 지퍼백을 열고, 열고 여기에 물을 다 넣어주세요. 물을 이 봉투 안에 이렇게 그냥 넣으면 돼요. 넣고, 그리고 향도 뚜껑을 열고 향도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색소, 색소도 뚜껑을 열고 이 봉투 안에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지퍼를 꽉 닫고 여기서 비벼주는 거예요. 이렇게 비벼주는 거예요. 물과 색소와 향료가 이렇게 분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손으로 이렇게 막 비벼주세요. 음, 터지지 않게끔 윗부분은 꽉 잠궈주고요. 그 모서리에 있는 것도 잘 이렇게 집어넣어서 섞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좀 찐덕찐덕한 풀 느낌의, 어, 아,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거는 액체 괴물? 만들 때 그런 느낌? 그래서 막 이렇게 비벼주세요. 분말이랑 오일이랑 물이랑 잘 섞이도록, 보이세요? 잘 섞이도록 막 비벼주다 보면 갑자기 이렇게 덩어리가 딱 생겨요. 생기거든요. 하지만 안에 또 뭉쳐있는 게 있으면 안 되니까 또 막 주물러 주세요. 그리고 꺼내기 전에 이 안에서, 어, 왜 이 안에서 하냐면 선생님 장갑 줬을 거예요. 손에 요렇게 색소가 묻어요. 그러니까 장갑을 끼고 편하게 하시면 되세요. 한 손만. 해서 요거 요렇게 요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조금 길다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길다랗게. 어, 여러분, 이, 요게 대나무 심지거든요. 이게 열다섯 개예요. 그럼 얘를 열다섯 등분, 십오 등급을 해주면 열다섯 개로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길다랗게 해준 다음에, 자, 길다랗게 다 됐어요. 그러면 얘를 꺼내요. 봉투에서 꺼내요. 보이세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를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몇 조각으로? 열다섯 조각. 열다섯 조각으로. 하나는 일곱 조각, 한쪽은 여덟 조각을 해주면 열다섯 조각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얘가 마르면 잘 안 붙어요. 그러니까 다시 여기다 넣어줘요.
이렇게 다 집어. 향 괜찮죠? 요거 한 조각만 놔두고 다 집어넣어줘요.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닫아놔요. 그리고 요거 한 조각이잖아요. 한 손에 장갑 끼세요. 대나무 심지에 얘를 붙여줄 건데 손으로 살살살살 바닥에 밀어주면 얘가 약간 이렇게 길다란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 길다란 느낌이 됐을 때 대나무 심지를 여기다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꼬지 꽂듯이 이렇게 꼬지 꽂듯이 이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에 내려놓고 손으로 살살살살 밀면서 얘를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살살살 밀면서 대나무 심지와 이 인센스 이 점토가 서로 잘 붙도록 살살살살 밀어주세요. 이렇게 점점점 밀어줄 거예요. 잘 돼가고 있나요? 꼭꼭 붙도록 살살살살 이렇게. 꼭 끝에까지 가야 돼. 아니요, 끝에까지 안 가도 돼요. 얇게 해야 되네. 그럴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음, 이렇게. 그리고 얘가 마르면 돼요. 마르면 아까처럼 어, 불을 붙여서 쓸 수 있도록 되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 몇 개를 만들어요? 열다섯 개. 아, 나 열다섯 개까지 못 만들겠어요. 열다섯 개 안 만들어도 돼요. 이거보다 더 두껍게 만들면, 두껍게 붙이면 되겠죠. 근데 이제 두꺼움이 예쁘지 않으니까 선물을 하더라도 이렇게 박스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요렇게 이거를 계속 요렇게 돌돌돌돌 말아주고, 말아준 다음에 얘는 하나를 이렇게 놔두는 거예요. 말라야 되니까. 이렇게. 오, 만들고 바로 태울 수는 없어요. 완전히 건조돼야지만 태워지거든요. 완전히 건조된 상태가 요게 그린 색깔이에요. 요게 이렇게 완전히 건조된 상태. 그럼 요게 다 건조된 아이들은 다시 요 박스에 담아서 보관하시면 되세요.
알겠죠? 되게 간단하죠? 인센스 만들기 이렇게 해서 여름철에 여러분 밖에 나갔다 들어왔을 때 내 방에 아, 모기 한 마리 정말 신경 쓰여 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들어와서 얘 하나 딱 켜놓고 어, 씻고 밥 먹고 준비하고 그리고 방에 들어갔으면 들어가면 어, 유칼립투스 향이 나면서 좀 더 어, 릴렉스가 되는 그런 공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 우리 어, 모기 외출도 잘 못하고 외부 활동도 못하는데 어, 그럴 때 우리 요렇게 사용을 해서 좀 더 힐링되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해요. 해서 우리 인센스 만들기까지 끝났습니다.